우리는 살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나의 진정한 본질은 무엇인가? 우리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수많은 시간 동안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언어로 정리하려 애씁니다. 일기를 쓰고 상담을 받고 심지어 스스로에게 말을 걸어 나의 존재를 정의하려 노력합니다. 우리는 이 내면의 언어가 나의 가장 진실된 모습을 포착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자기 성찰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좌절합니다. 내가 정의한 나는 시간이 지나면 변하거나 내가 내린 결론은 나의 복잡하고 모순적인 감정을 완전히 담아내지 못합니다. 내가 스스로를 이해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또 다른 미지의 나가 고개를 듭니다. 나는 스스로를 정의하려 할수록 그 정의 속에 갇혀버리는 것 같아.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언어로 설명하려니 진실이 왜곡돼. 왜 인간은 자신의 내면을 가장 잘 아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이해하는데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이 역설적인 딜레마에 빠지는 것일까요? 우리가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나의 내면적 경험을 나만이 아는 언어로 정의하려는 시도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비트겐슈타인의 내면 언어 비판 통찰과 나를 고정된 실체로 규정하는 언어적 시도 자체가 실체가 없는 존재 무아에 갇히는 착각이라는 불교의 근원적인 가르침 때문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당신이 당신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나의 내면적 경험을 나만이 아는 언어로 정의하려는 비트겐슈타인적 시도 자체가 불가능한 동시에 그 언어적 자아가 실체가 없다는 불교적 무아의 진실을 가리기 때문이다. 비트겐슈타인에게 언어는 사적인 경험을 개인적으로 정의하려는 내면 언어로 성립할 수 없습니다. 언어는 본질적으로 공적이고 사회적인 규칙, 즉 언어 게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나의 내면 감정을 나만의 방식으로 정의하려는 시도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교는 나라는 고정된 자아, 즉 아가 실체가 없으며 끊임없이 변하는 심리적, 물리적 요소의 일시적인 결합, 오온일 뿐이라는 무아의 진리를 선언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이해하려 노력할수록 우리는 실체가 없는 언어적 자아를 좇으며 괴로움에 빠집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비트겐슈타인적 내면 언어가 불가능하여 나의 내면적 경험을 포착할 수 없는 동시에 그 포착하려는 언어적 자아 자체가 불교적 무아의 진실을 가리는 실체가 없는 허상이기 때문입니다. 언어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게 가두는 감옥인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비트겐슈타인의 내면 언어 비판 철학을 통해 나의 가장 사적인 감정과 느낌이 왜 나만의 언어로 규정될 수 없는지 그 논리적 구조를 분석할 것입니다.
이어서 불교의 무아 사상을 결합하여 이 언어적 정의의 불가능성이 어떻게 나라는 존재의 실체가 없다는 무아의 진실과 연결되어 있는지 그 심층적 의미를 통찰할 것입니다. 이 두 시대의 지혜를 통합하여 언어적 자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비트겐슈타인적 공적인 언어 게임을 통해 나의 존재를 명료히 하고 불교적 무아의 깨달음을 통해 진정한 자유에 이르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당신을 괴롭혔던 자기 이해의 좌절이 당신의 능력이 아니라 언어와 자아의 본질적인 한계였음을 명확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말 없는 깨달음을 통해 진정한 자기 해방의 자유를 획득하게 될 것입니다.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의 후기 철학은 우리가 자기 자신을 이해하려는 가장 근본적인 시도, 즉 나의 감각이나 감정을 나만이 아는 언어로 명명하려는 내면 언어의 가능성 자체를 논리적으로 비판합니다. 비트겐슈타인에게 언어는 본질적으로 규칙이 있어야 성립하며 이 규칙은 공적이고 사회적이어야 합니다. 나만이 아는 내면의 감각 S를 S라고 명명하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나 이 기호 S가 오늘 내가 느낀 감각 S를 지칭하는지 아니면 어제의 감각 S와 같은 종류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공적인 기준이 없습니다. 이 판단은 오직 나의 기억에만 의존해야 하는데 비트겐슈타인은 단순히 어떤 것을 기억한다는 것만으로는 옳고 그름의 기준이 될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면 언어의 논리적 파탄 때문에 당신의 가장 사적이고 미묘한 감정적 진실을 포착하려는 시도 자체가 언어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내면은 언어라는 공적인 틀로 규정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영역에 속해 있으며 나의 존재는 항상 언어의 정의를 초월하여 흐릅니다. 내가 나는 슬프다고 말해도 그 슬픔의 구체적인 무게와 질감은 언어, 슬픔에 갇히지 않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모든 의미가 언어 게임, 즉 특정 삶의 형식 속에서 사용되는 공적인 규칙에 의해 결정된다고 보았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이해하려는 시도는 이 공적인 언어 게임의 틀에 갇혀 이루어집니다. 당신이 자신을 이해하려는 모든 시도는 나는 착한 사람, 나는 성공한 사람, 나는 실패한 사람과 같은 기존 사회가 만든 언어적 정의, 즉 공적인 언어 게임의 규칙을 사용해야 합니다. 당신은 이 언어적 틀 안에서만 자신을 이해할 수 있으며 이 틀을 벗어나는 나의 복잡하고 모순적인 측면들은 언어적으로 무시되거나 왜곡됩니다. 언어는 나를 이해하는 도구가 아니라 나를 규정하는 공적인 감옥이 됩니다. 당신이 나를 이해했다고 느끼는 순간은 사실은 당신의 복잡한 존재가 공적인 언어 게임의 정의에 성공적으로 꿰맞춰진 순간일 뿐입니다.
이 이해는 당신의 진정한 존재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통용되는 나라는 언어적 이미지에 대한 이해에 불과합니다. 내가 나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나의 진정한 존재가 이 공적인 언어적 규정을 항상 초월하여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철학적 문제가 언어의 오용에서 비롯되며 나와 같은 개념에 대한 착각 또한 언어의 그릇된 이미지에서 온다고 보았습니다. 우리는 나를 마치 영혼이나 생각하는 실체와 같은 고정되고 단일한 언어적 이미지로 가정합니다. 그러나 비트겐슈타인에게 나라는 단어의 의미는 그것이 사용되는 다양한 맥락, 언어 게임에서만 존재할 뿐입니다. 이 언어적 이미지가 우리가 스스로를 고정된 무엇으로 이해하려 집착하게 만들고 실체가 없는 자아를 찾아 헤매는 착각에 빠지게 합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비트겐슈타인이 제시했듯 언어적 이미지에 현혹되지 않고 언어의 사용을 명료하게 파악하는 데 있습니다. 즉, 나의 존재가 하나의 고정된 정의가 아니라 다양한 삶의 형식 속에서 끊임없이 사용되는 다양한 기능의 총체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인 무아는 나라고 불리는 고정되고 영원하며 독립적인 실체, 즉 아트만이나 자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을 이해하려 애쓰는 근본적인 이유는 나라는 고정된 자아가 실재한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불교는 이 나라는 자아가 물리적 요소, 감각, 인식, 심리적 형성, 의식이라는 다섯 가지 요소, 오온의 일시적인 결합일 뿐이며 이 요소들은 끊임없이 변하고 사라진다고 설파합니다. 내가 나라고 부르는 것은 실체가 없는 흐름일 뿐입니다. 비트겐슈타인적 언어적 정의에 집착하는 행위는 불교적으로 무아의 진실을 거부하고 나라는 실체가 있다고 믿으려는 자아에 대한 집착을 강화합니다. 당신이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말을 통해 자신을 규정하려 할수록 당신은 실체가 없는 언어적 자아의 감옥을 스스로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 언어적 자아에 대한 집착이 바로 괴로움의 근원입니다. 불교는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무상의 진리를 가르칩니다. 이 무상의 원리는 자기 이해의 영원한 실패를 예고합니다. 내가 오늘 나를 이해했다고 생각해도 나의 오온은 다음 순간에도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해는 이미 과거의 나에 대한 이해일 뿐입니다. 내가 언어로 규정한 나는 정지된 이미지이지만 나의 실존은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나는 본질적으로 이해라는 고정된 틀에 갇힐 수 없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불교가 제시하는 자기 이해의 길은 나를 규정하는 언어적 시도를 멈추고 나의 실체가 없음을 깨달아 언어적 정체성에 대한 집착을 포기하는 데 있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의 언어의 한계 인정은 불교적 무아의 깨달음으로 연결되는 논리적 통로를 제공합니다. 불교의 궁극적인 목표인 깨달음은 언어와 개념을 초월한 상태, 즉 불립문자의 경지에서 성취된다고 가르칩니다. 이 깨달음은 비트겐슈타인의 침묵과 공명합니다. 나를 규정하려는 언어적 시도는 괴로움을 낳지만 나라는 개념을 초월하는 순간 진정한 이해에 도달합니다. 이 진정한 이해는 언어적 정의가 아니라 내가 곧 흐름, 그 자체임을 인식하는 실존적인 자각입니다. 내가 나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인식은 역설적으로 나를 언어로 규정하려는 노력의 무익함을 깨닫고 언어의 감옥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 됩니다. 진정한 자기 이해는 나는 누구다라는 언어적 선언이 아니라 언어가 멈춘 침묵의 순간에 나의 모든 요소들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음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자각에 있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의 내면 언어 비판과 불교의 무아 사상은 인간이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나를 포착하려는 언어적 시도 자체에 대한 근원적인 착각과 집착 때문임을 통합적으로 제시합니다. 비트겐슈타인적으로는 나의 내면적 경험을 나만의 언어로 명명할 수 있다는 내면 언어의 착각에 집착하며, 불교적으로는 나라는 고정된 실체 자아가 존재한다는 자아에 대한 집착을 언어를 통해 강화합니다. 이 이중의 언어적 집착이 자기 이해의 좌절과 괴로움을 낳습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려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비트겐슈타인적 언어의 공적인 성격을 인정하고 나만의 진실을 찾으려는 집착을 내려놓으며 불교적 무아의 진리를 수용하여 나라는 고정된 언어적 자아를 포기하는 데 있습니다. 자기 이해의 딜레마를 극복하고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교훈은 나라는 실체를 정의하려는 시도를 멈추고 나의 행위와 기능을 공적으로 명료히 하는 비트겐슈타인적 방법을 불교적 깨달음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 대신 나는 지금 이 순간 어떤 언어 게임을 수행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떤 기능적 행위를 하고 있는가? 라는 비트겐슈타인적 질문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 전환은 실체 없는 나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나의 존재를 행위의 총체로 이해하게 합니다. 나의 감정을 나만의 언어로 규정하려 하지 말고 공적인 언어 게임의 규칙에 맞게 나의 상태를 명료히 전달해야 합니다. 이는 나만의 슬픔에 갇히지 않고 공적인 언어를 통해 타인과의 소통을 확보하는 동시에 불교적으로 나의 감정 또한 끊임없이 변하는 오온의 작용임을 인식하는 자각을 동반합니다. 우리가 나를 이해하려는 언어적 집착을 내려놓고 무아의 진실을 수용할 때 우리는 비로소 언어의 감옥에서 해방됩니다. 이 삶은 나는 누구다라는 불안한 질문 대신 나는 지금 이 순간 존재하고 있다는 명료한 자각과 함께 언어의 한계를 초월하여 흐르는 존재의 자유를 만끽하는 가장 평화롭고 깨달은 삶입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고통을 겪었던 이유는 비트겐슈타인이 통찰했듯 나의 내면을 포착하려는 언어적 시도가 불가능했기 때문이었으며, 불교가 가르쳤듯 실체가 없는 자아를 언어로 규정하려 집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기 이해의 좌절은 당신의 실패가 아니라 언어와 존재의 본질적인 진실을 향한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자기 이해는 나는 누구다라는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나는 끊임없이 변하는 무아의 흐름이다라는 진실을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이제 용기를 내어 나를 정의하려는 고통스러운 집착을 멈추십시오. 비트겐슈타인의 가르침처럼 내면 언어의 불가능성을 인정하고 나의 행위를 명료히 하며, 불교의 가르침처럼 무아의 진실을 수용하고 언어의 감옥에서 벗어날 때 당신은 자기 이해의 딜레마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가장 자유롭고 평화로운 존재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깨달음이라도 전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깊은 심리적, 철학적 통찰을 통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큰 영감과 소중한 의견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